안녕하세요. 키덜트렌드 MC 묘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짠! 미니언을 데리고 왔어요. 그냥 얼핏 보면은 밥이랑 바나나 피규어 같겠지만 이 친구의 이름은 스피닝밥. 감이 오시죠? 팽이입니다. 다들 소싯적에 문구점 그 탑블레이드 경기장에서 서성거렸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친구 역시 네이버 블로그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26,800원입니다. 사용 연령은 4세 이상이고 AAA 건전지 총 2개로 가동하는 제품인가 봐요. 제 거는 스피닝 밥인데 스튜어트 버전, <laughs> 스튜어트 버전도 있는 모양입니다. 자, 뜯어볼게요.
간단하죠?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꺼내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밥은 사이즈가 딱 제 주먹만 해요. 한 주먹거리. 근데 이 친구는 그냥 피규어로 봐도 괜찮을 정도로 퀄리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무게감도 좀 묵직하고 도색도 잘 되어 있고 밥의 매력 포인트인 odd eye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포켓에는 버튼이 달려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몇 가지, 한 10가지 정도의 다양한 소리와 노래를 들려줍니다. 들려줘요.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불도, 예! 불도 들어와요. 아, 눈 아파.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바나나를, 왜? 이 바나나를 밥의 머리에 끼워주고 돌려줍니다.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그리고 이 가운데 이 동그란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3, 2, 1, 고슛! 돈다!
대박, 여러분 들으셨어요? 브라보! 브라보, thank you! 이러고 끝났어요. 대박. 매너 쩌는데 무대 매너 장난 아닌데요? 짱이다. 오늘 만나본 스피닝밥 어떠셨나요? 저는 왜? 좋았던 것 같네요. <laughs> 네. 저도 오랜만에 팽이랑 갖고 놀아서 재밌었는데요. 다음번엔 탑블레이드를 한번 갖고 놀아볼까 싶습니다. 미니언만큼이나 유쾌한 빙글빙글 스피닝밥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